요즘 저희가 LPG 차량이 끊이지 않고 문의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LPG 차량으로 놓고 보면은 옵션이 많이 떨어지는 차량들이 많이 있죠. 근데 지금 이 차량은 21년식의 정품 내비 후방, 그 다음에 드라이브와이즈 열선 통풍, 뒷좌석 커튼까지도 옵션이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K7 프리미어 LPG 차량을 저희가 신차가 3,500만원짜리를 1,000만원대 중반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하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K7 프리미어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K7 프리미어 차량이 저는 정말 이쁘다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뭐 All New K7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더 뉴 K7 이렇게 굉장한 명차들을 이어가다가 이제 K7 프리미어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아주 이쁘게 나오기도 했죠. 근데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걸 떠나서 또 최첨단 옵션들이 또 들어가다 보니까 많이 또 찾아주시는 차량 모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신차가가 3,500만 원 정도 굉장한 높은 가격의 신차 가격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으로서 옵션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 이 K7 프리미어 차량은 이 검정 바디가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흰색 바디도 있고 은색 바디도 있고 많이 있는데 이런 좀 준대형급, 중형급 이상의 차량은 저는 검정색 바디가 그 차체랑 딱 맞는 듯한 색상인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 K7 프리미어는 라이트가 이렇게 또 날렵하게 들어가 있죠. 근데 정말 직접 보시면은 이 검정 바디에 이런 라이트, 그 다음에 이런 크롬, 이런 부분의 포인트들이 정말 이쁘게 조화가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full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auto high beam assistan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세로 그릴, 이런 세로 그릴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그리고 외관적으로 한번 보시면 당연히 어떻게 보면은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돌빵 같은 부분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로 한번 넘어오면요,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으면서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한 60% 이상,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는 60, 70% 이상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면 근데 가쪽에만, 근데 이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휠 부분들에도 기스 부분들이 이쪽 가쪽에만 조금 조금씩 있는 차량인데 전반적으로 깔끔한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한번 쭉 보여드리면 확실히 이제 중형급 차량이다 보니까 당연히, 근데 많은 분들도 이 K7을 타시죠. 뭐 택시기사님들이 K7도 많이 타시기도 하고 뭐 K8 소나타 이렇게 국민 차량들 택시기사님들이 인정해 주시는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 더더욱 많이 또 찾아주시는 차량인 게 LPG가 정말 내구성이 좋아요. 매번 LPG 차량 찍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제 친동생도 LPG 차량을 타고 있어가지고 이 LPG 차량을 한 2년 정도 주행을 했는데 엔진 오일만 바꾸면서 탔대요. 그만큼 안쪽에 내구성, 뭐 정숙성도 정말 좋고, 택시기사님들도 매일매일 이제 출퇴근 거리라든지 이제 손님분들 모시고 이제 항상 돌아다니는 게 키로수가 많잖아요. 돌아다니시는 게. 그러다 보니까 좀 잘 안 고장나는 차량을 또 찾으셔야 되시는데 이런 LPG가 그만큼 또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대로 이렇게 측면 부분 한번 보면은 여기 이건 아니네. 여기 살짝 좀 긁힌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좀 붓칠한 부분들은 살짝살짝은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자, 그대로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면은 여기는 상태 양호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자, 그대로 후면 부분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전 이 K7의 프리미어 후면부를 정말 좋아하는데 요즘 이 리어 램프가 아예 일자로 이어지는데 얘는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끊어놓은 것들이 조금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 헤드램프랑 동일하게 이렇게 번개 모양으로 리어 램프가 똑같이 LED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를 보시면 지금 얘도 LPG 차량인데 도넛으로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통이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 부분은 막 그렇게 여유롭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유모차 같은 부분들은 직접 넣어봐야 될 것 같은데 꽉 찰 것 같은 느낌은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미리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후면 부분 말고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면요. 여기 쪽은 휠 상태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대로 이게 측면 부분 보면은 뭐 당연히 돌방이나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가 상품화 작업하면서 어느 정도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차량이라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이렇게 버튼 이게 들어가야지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는 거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그 다음에 오토 와이퍼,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데 계기판 보시면 auto high beam assistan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후측 방향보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메모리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진짜 이 내비게이션만 쓰셔도 돼요. 좋아요. 왜냐면 이게 진짜 업데이트만 잘해주면 정말 구석구석까지 정말 잘 알려주는데 그래도 서운하지 않게 폰 프로젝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기아 커넥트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이렇게 유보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설정, 이렇게 차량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많은 안전 사용 옵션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뭐 smart cruise control 응답성 이런 부분들, 주행 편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 아니면 뭐 전방 안정, 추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안전 이런 옵션들까지도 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라이트라든지 도어 편의 사양 부분들까지도 여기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대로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가이드라인 잘 따라 들어오는 거 저희가 확인해 드렸고요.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과 그 바로 밑에 보시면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밑에 보시면 USB 포트기 2개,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거랑 1열 열선 통풍 시트, 전후방 감지기랑 후방 카메라, 전자 파킹, 열선 핸들 들어가면서 오토 홀드, 뒷좌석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데 원래 이렇게 옵션들이 또 꽉꽉 차 있지가 않습니다. 굉장한 옵션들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면서 수납 공간 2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에 글로브박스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또 위에 보시면 차키도 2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으면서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거짓말 안 치고 뒷좌석에는 거의 사람이 안 탄 정도의 느낌이에요. 그거 아시죠? 내가 시트 딱 앉자마자 이거는 뭐 새 거 같은 느낌이다 라는 느낌, 딱 그냥 느낌부터 아시죠? 앉자마자 이런 쿠션감부터라든지 이런 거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ISOFIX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시면서 여기에서도 미디어하는 저작하는 버튼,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컵홀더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USB 포트기 2개, 공조기 들어가 있으면서 walk-in 시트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 해놓고 시트 움직이실 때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커튼, 뒷좌석 커튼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시트, 그리고 이렇게 리어 쪽에도 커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K7 프리미어 LPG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LPG 차량이면은 이제 옵션 부분들이 많이 떨어져요. 있어도 열선 통풍, 내비 딱 이 정도까지만 들어가는데 지금 이 차량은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LED 램프, 그 다음에 auto high beam assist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안전사양, 편의사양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 21년식에 15만 킬로대 정도 주행한 차량으로서 성능상 무사고, 당연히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정확한 가격 같은 부분들을 밑에 띄워드렸지만 만약에 진행하시게 되면 저희가 이런 부분들은 유도리 있게 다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밑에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